일단 열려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해요. 이게 좀 폐쇄적이고 내가 낸다는 건 뭐 뚝심이 있으니까 뭔가 하나를 밀어붙일 수도 있겠죠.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은 사업하시는 분 따로 있고 또 옆에서 훈수 두는 사람이 남의 판에 훈수 두면 잘 보이잖아요. 내 거면 그게 매몰돼가지고 잘 안 보인다 이거예요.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귀를 한번 안 하더라도 귀는 열어놓을 수 있잖아요. 오픈 마인드로. 그리고 진짜 앞뒤 잘 따져보고 맞으면 굳이 안 할 이유는 없잖아요. 그런 것처럼 내가 정확하게 잘 판단을 해가지고 이걸 열어놓고 나서 오픈 마인드로 좀 수용을 좀 해보면서 제대로 앞뒤 따져볼 수 있는 그런 열린 마음이 있으면 어떨까라고 하는 게 하나가 있고요. 두 번째로는 낙천적이었으면 좋겠어요. 이게 맨날 아우 잘 되겠지 뭐 선불 감사해 감사하면 좋은 일이라 이런 낙천적 말고 어찌 되었든 내가 이렇게 잘 새로운 도전을 해가지고 이게 잘 풀리면 이런 좋은 점들이 있겠다라고 하는 걸 암울하게 생각하면서 맨날 힘들다고 뭐 지금 현재 뭐 안 풀리는 거에만 집중할 이유는 없잖아요. 객관적으로 그런 것은 바라보되 일을 잘 풀어내기 위한 새로운 시도들에 대해서 낙천적으로 바라보면 내 멘탈을 유지하는 거, 이런 것 정도는 내가 힘들어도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마인드가 될 것이고, 뭐 잘 될 때는 더욱더 날개를 달 수 있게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기운을 줄 수 있는 그런 게 되잖아요. 그래서 낙천적인 성격으로 힘듦에 굴하지 않는 거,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